안녕하세요. 와장창티비 간지남 조영창입니다. 오늘은 대구 달서갑 예비후보, 미래통합당 예비후보 홍석준 후보를 만나러 왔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선배님 오랜만입니다.
예.
<laughs>
저는 근데 홍석준 후보가 공무원 출신이라는 정도밖에 몰라요. <laughs> 예? 대구시 경제국장 했다 뭐 이런 정도밖에 모르고, 그러니까
네, 네, 예, 예, 예.
내가 그 정도인데 유권자들 어떻겠습니까?
네, 네, 예, 예,
본인 입으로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유권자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예, 저는 홍석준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대구에서 태어나서, 대구에서 공부를 하고, 95년도, 이제 고시를 합격한 이후에 대구에서 주로 공무원 생활을 달서구청과 대구시에서 공무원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로 재밌는 뭐 월드컵이라든지 대형 국제 프로젝트, 그리고 경제산업 분야에 많은 좀 일을 좀 해오면서 많은 분들과 좀 이렇게 좀 인간관계를 좀 맺고 대구 발전에 조금이라도 조금 기여를 했다는 자부심으로 좀 살고 있었습니다. 네.
예. 일단 물어보면 자칭 경제 전문가더라고요. 그렇죠? 경제 전문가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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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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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제국장도 하셨고. 근데 왜 대구 경제 지금까지 못 살렸어요?
예, 참 뼈아픈 질문입니다.
예.
아, 정말, 예, 저도 당연히, 책임감이 있고요. 저희 대구가 참 어려워진 배경을 잘 아시는 것처럼, 8, 90년대까지 이루어져 왔던 섬유산업 이후에, 구조조정이 잘못되었고, 그 다음에 특히, 우리가 어떤 접근성으로 인한 어떤 문제, 수도권의 어떤 블랙홀 어떤 현상에 의해서 많은 사람, 금융, 기업이 빠져나가면서 상대적으로 낙후가 심해진 게 아닌가. 물론 또 대구시에도 당연히 책임이 있습니다. 사실 2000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대구시에서 밀라노 프로젝트를 했습니다만은 사실상 좌초되었고, 그 이후부터 본격적인 좀 경제산업 정책이 좀 있었기 때문에 좀 그런 면에서 조금 실기하지 않았나 이런 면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뭐 하여튼 길게 이야기해봐야 사실 뭐 어떻게 후보만 책임이 있습니까?
네.
<laughs> 대구 사람 모두의 책임이지. 선거 잘못한 책임이지 뭐.
<laughs> 예.
근데 제가 어디에 소개한 글을 보니까 세상을 바꾸고 싶어서 공무원이 됐다.
네.
그런데 그 공무원 돼서 세상 못 바꿨어요?
네, 네, 네. 예, 저 나름대로 공무원 하게 된 배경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업을 원하고 대구 발전에 기여하고 싶어서 공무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조금 자랑을 하면은 자동차 주행시험장을 비롯해서 정말 몇천억짜리 어떤 국책 프로젝트를 누구보다도 많이 해왔고, 어떤 기업 유치, 연구기관 유치, 그리고 시장 활성화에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개별적인 어떤 프로젝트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시장경제 자본주의가 결국은 이런 식으로 흘러가니까 많은 기업들이 해외로 떠나거나 문을 닫고 투자하고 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진짜 우리 지역 경제, 우리나라 경제가 이렇게 많이 진짜 어려워지는 것을 보고, 아, 정말 이 시스템의 문제가 참 결국은 우리나라와 우리 대구의 핵심 키다. 이거는 공무원의 범위를 벗어난 거다. 이런 어떤 측면에서 제가 공무원이 할 수 없는 일을 좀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이번에 선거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공무원으로 바꾸는 건 한계가 있어서 정치인이 돼서 바꾸겠다. 그래서 지금 출마하셨다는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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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예, 정치인으로서 제대로 된 일을 하기 위해서, 대구 경제를 위한 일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근데 이번에 죽다 살아났죠.
예, 죽다 살아났습니다.
<laughs> 근데 죽다 살아나는 걸 바둑하고 뭐 하기밖에 없는데 홍석준 후보가 죽다가 살아나신 후보, 부활하신 후보, 정치에 잘 나오지 않는 후보인데 <laughs>
<laughs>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있을 수 없는 일이 났죠. 예, 예.
뭐 반발했습니까? 공천 이 첫 번째 발표 나간 뒤에 3월 6일 날 발표 나간 뒤에
예,
뭐 재심 요청했었어요?
네, 재심 요청 당연히 했습니다. 많은 후보들이 공천 결과에 대해서 재심 요청을 했었고, 사실은 저는 사실 재심 요청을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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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정치가 이런 거구나. 좀 어떤 환멸도 느끼고, 그런데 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어떻게 이 지역에 나타나지도 않고 선거사무소도 없고, 그리고 예비후보 등록도 하지 않은 사람을 이렇게 공천할 수 있을까?
아, 후보 신청도 비공개를 하지 않았나요?
비공개로 신청을 했습니다.
했죠. 예, 비공개 신청이 했죠.
예, 예. 그리고 이 지역도 아니고 달서병으로 했죠.
예.
그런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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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산, 특히 또 이제 돌려막기로 했는데, 예, 예.
야, 아, 달서병으로 비공개 신청했는데 달서갑으로 꼽았다. 서울 뜨내기 TK를 낙하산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김영호 의장이 잘하신 것처럼 처음에는 뭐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만 최근에 사퇴를 했는데 그 사퇴를 하게 된 가장 큰 도화선이 여기인가 아닌가, 달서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뭐 김영호 전 공관위원장이 이 뽑아내는 건 잘했는데 심는 건 잘 못한 것 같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사실 제가 봐도 뭐 18대인가 어디 뭐 국회의원을 했다고 하는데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했다고 하는데 덮어잡이에요.
네.
서울 뜨내기 TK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날아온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실 좀 분개를 하고 있었는데 그 이야기 그 정도는 막 끝냅시다. 뭐 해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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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그 결과를 보고 사실 재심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지금부터는 저 개인이 국회의원은 되느냐의 어떤 문제도 있지만 그 이전에 정말 우리 대구 자존심의 문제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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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정말 어떻게 대구를 물로 보지 않았으면은 진짜 듣도 보도 못하고 나타나지도 않은 사람을 공천할 수 있을까?
아.
이런 측면에서 이거는 대구 자존심의 문제다. 이런 측면에서 많은 사회였습니다.
뭐 늘 뭐 짝대기만 꼽아도 당선시켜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잘못된 과거로부터 이어지는 것을 이번에 제대로 좀 끊어야 되겠다.
예.
정말 대구 자존심을 보여주고 좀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다. 이런 어떤 생각이 많이 듭니다.
권영진 의원의 권영진 시장하고 친합니까?
같이 예, 호흡을 맞춰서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네.
총회를 받았습니까?
네. 사실 경제국장으로 있으면서 제가 사퇴를 한다고 말씀드리니까, 예.
예. 예. 혹시 권 시장이 밉다고 등 떠미는 건 아니고요?
아, 뭐, <laughs>
능력 없다, 뭐, 필요 없다, 빨리 나가라, 이런 거 아니고.
지금이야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세 번이나 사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예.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 원래는 제가 한 12월 초에 나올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자꾸 자꾸 이제 권 시장께서 이제 사실 그때는 조금 빨리 내가 나가려고 했는데 왜 잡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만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아, 정말 저를 아끼는 사람이 오히려 더 정치를 못하게 하는 게 맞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아, 예, 그래요. 근데 사실은 요번에 권 시장한테 총회 받은 사람들이 부시장 출신들이 다 이번에 공천도 못 받더라고 보니까. <laughs> 예? 홍은보는 죽다 살아나셨지만은.
예, 예, 예. <laughs> 이번에 특히 관료 출신들이 참, 성적이 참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지역에 지금 컷오프 대신 고대법대 컷오프 동문회에 가입하실 예정이신 곽대훈 의원이 지금 아직도 본선에 딱 대기하고 무소속으로 대기하고 계신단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곽 의원하고 예전에 같이 근무 안 했습니까?
예, 곽 의원님하고는 같이 근무한 적은 없습니다. 제가 2000년도에 달서구청에 있다가 그 이후에 이제 시청에 올라갔고, 우리 그 곽 의원님은, 예, 곽 의원님은, 예, 예, 곽 의원님은 2000년대 중반에 구청장 내려와서 같이 근무한 적은 없습니다만은, 예, 잘하시는 분입니다.
예. 예. 아, 맞다. 2000년에는 곽 의원님이 시청에 국장하고 계셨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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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잘하시겠.
예. 네.
근데 강직인데요.
네, 네.
이분이 달서구청장만 3번 하셨고, 의원도 한번 하셨고, 이번에 비록 컷 되셨지만은 막강한 후보인데 본선에서 이길 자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저는 사람을 보지 않습니다.
예.
저는 이 시대의 어떤 흐름과 이 대명분을 보는데, 우리 곽대훈 존경하는 선배님께서, 의원님께서 참 훌륭하신 분이지만, 지금의 어떤 시대의 흐름은 좀 세대 교체, 그리고 또 새로운 어떤 인물을 요구하는 게 이 지역에, 예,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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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형님 편안하게 빨리 이제 물러나셔서 손자나 보십시오. 이 말씀이죠.
<laughs> 아니, 그래도 곽대훈 의원님은 또 새로운 또 할 일이 계시니까, 예, 제가 잘 바톤 터치할 수 있을지 않을까.
예. 예.
그리고 우리 곽 의원님께서도 이번에 무소속 출마의 가장 큰 명분이 낙하산이다.
예. 예.
이런, 예, 잘못된 공천이다.
그 잘못된 공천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제 경선에서 이기게 된다면 또 그런 명분 자체가 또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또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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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곽대훈 후보, 곽대훈 의원을 이길 비책이 있습니까?
네. 네. 일단 제가 곽대훈 선배님, 의원님보다 제가 그래도 몇 가지는 확실하게 잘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특별하게 훨씬 더 젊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기술, 지식, 산업에 대해서 제가 익숙하고, 특별히 지금 현재 우리 대구가 가장, 특히 이 지역이 가장 당면한 게 잘 아신 것처럼 성서공단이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누구보다도 열심히 경제, 기업같이 이렇게 왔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진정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우리 성서지역 주민들에게 어필한다면 저는 뭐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승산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서공단을 살릴 비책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예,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정말 성서공단 어렵습니다. 지금 60대 반 초반까지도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그 중요한 것은 결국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어떤 환경 조성입니다. 인재들이 모이고 특별하게 이 성서공단에 할 수 있는 4차 산업의 총화라고 할 수 있는 AI, 특별히 각 산업별 응용 AI를 통한 기술 혁신 그리고 생산성 혁신을 저는 가져올 때 저는 성서공단이 부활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구체적인 방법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달서갑 유권자한테 하실 말씀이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예.
예.
우리 와장창티비 시청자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특별히 우리 또 성서 지역 주민 여러분, 정말 이렇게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와장창 TV를 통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번 21대 총선 정말 중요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정부를 어떤 정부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마스크 하나 사기 위해서 몇 시간 동안 줄을 서야 되는, 그리고 정말 우리가 퍼펙트 스톰이 와서 경제가 허물어지고 소상공인 식당에 사람이 없는 시대에 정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좀 힘내시고 우리 다가오는 우리 21대 총선에는 정말 제대로 된 사람, 제대로 된 국회의원을 뽑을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저 개인적으로는 총선에 4.15 총선에 나가기 위해서 일단 경선을 이번 주 일요일, 월요일로 하게 됩니다. 휴대폰에 오면은 잘 받아주셔서 정말 누가 이때까지 대구를 위해서, 대구 경제를 위해서 일해왔고 앞으로 대구 경제를 발전시킬 것인지, 누가 대구에서 뼈를 묻을 사람일 것인지 잘 좀 판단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와장창티비 만세! 계속 발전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